안녕하십니까. 빼팅 부동산 아파트 ETF 투자 충분히 가능하다. 문제는 이권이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 ETF 운영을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일단 드립니다. ETF의 시작은 한국에서 아파트는 투자용이라는 점이 일단 출발점입니다. 투자용이기 때문에 현재 또는 미래의 실거주를 위해서 매매를 하는 그런 세대도 있겠지만 전월세만 돌리는 세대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전월세 돌리는 아파트, 요게 ETF 대상입니다. 특히나 한국 아파트는 타입이 일정하기 때문에 현금 같은 어떤 역할을 합니다. 돈다발 역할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ETF로 충분히 만들 수가 있습니다. 다주택자들, 열채식 아파트 들고 있는 사람들, 거주하는 곳은 딱 한 곳입니다. 나머지 9개는 전월세만 계속 돌리는데 요런 걸 모아서 ETF 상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ETF 관리는 어디서 하는가? 아파트 거래소를 만들어야 되겠죠. 국가기관이면 됩니다. 국가가 마음만 먹으면 만들 수가 있고, 예를 들어서 둔촌주공 ETF 이렇게 세대수가 많은 아파트에 대해서 ETF 상품을 만듭니다. 당연히 추종자산이 필요한데 추종자산은 해당 아파트 다죠. 전월세로 계속 돌아가는 아파트 세대 전체가 추종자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101동, 207, 304, 1102, 102동에 또 어떻게 가고 103동, 104동 이렇게 해서 모으면 엄청나게 많은 세대가 둔촌주공 ETF의 추종자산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아파트 거래소는 초기에 요걸 매수를 하고 나서 ETF 상장을 시키면 ETF 제품을 출시를 하면은 사람들이 둔촌주공 ETF를 매수를 하겠죠. 그렇게 하면은 시총이라는 것이 형성이 됩니다. 시총은 발행 주식수 곱하기 가격인데 좀 이해가 쉽게 만들면 요 수식을 아파트 거래소에서 보유하고 있는 둔촌주공 아파트 보유 아파트 총수 곱하기 평균 가격 하면은 시총이 나옵니다. 그래서 ETF 가격이 대략 얼마다 라고 나오면 둔촌주공 아파트 한 채가 대략 얼마다, 요게 바로 나와버리죠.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주식처럼 거래가 가능합니다. 그 이야기는 공매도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지금은 공매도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아파트 가격 부양을 마구마구 할 수 있는데 이렇게 ETF 상품으로 출시를 하면 공매도 때문에 가격이 가치에 거의 수렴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 그 많은 아파트들, 아파트 거래소에서 소유하고 있는 둔촌주공의 그 많은 아파트들은 누가 관리를 하나? 아파트 거래소에서 관리를 하는 거죠. 거래소에서 ETF 소유자 대신 관리를 하고 추종자산 전체에서 나오는 임대 수익에다가 세금하고 비용 빼고 나서 n분의 1 해가지고 배당금으로 지급하면은 간접적으로 월세, 임대 수익도 ETF 들고 있는 사람한테 분배가 간접적으로 가능하더라. 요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아파트의 임대 수익률 자체가 바로 공개가 되는 거죠. 그리고 둔촌주공 ETF 말고 잠실 S ETF 이런 식으로 대단지 ETF를 여러 개 만들면 서로서로 가격 비교가 가능합니다. 임대 수익률이 비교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가치와 가격이 거의 일치되는 그런 가격의 거래가 이루어질 겁니다. 장난질도 잘 칠 수가 없겠죠. 이렇게 되면. 그런데 요걸 왜 안 할까? 문제는 이권이죠. 일단 공인중개사하고 공인중개사 협회가 생각납니다. 임대차 시장은 살아있겠으나 큰 돈이 되는 매매 시장은 상당수가 날아가 버리는 결과가 되겠죠. 사람들 주식시장에서 ETF 형태로 매매를 하다 보니까 요 시장이 날아갑니다. 그런데 정말 정말 큰 이권은 아파트로 먹고 사는 카르텔의 붕괴입니다. 바로바로 ETF 가격이 변하고 특히나 공매도 때문에 주가 부양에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배당소득 수치화로 아파트마다 임대수익이 바로바로 공개가 되니까 말씀드린 대로 아파트 가치와 가격이 거의 붙어버립니다. 그러면 지금 아파트 카르텔이 쓰고 있는 거래 사례 비교법을 통한 장난질, 조금 기존 아파트들 들어올려 가지고 분양가 올리고 로또 분양이다. 그래서 완판시키고 마구마구 돈을 벌고 이런 거래 사례 비교 장난질을 앞으로는 못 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여러 가지로 가격 안정화 측면에서 좋은 점이 많은데 절대 절대 안 할 겁니다. 너무 큰 이권이 날아가기 때문에 절대 이런 걸 하지는 않을 것 같다. 그러나 정말 찐 가격을 알고 싶으면 ETF 거래를 만들어주는 것이 사실은 맞습니다. 이렇게 되면 ETF 상품을 출시를 한다. 그러면 인구 절벽 문제 없더라도 2년에서 3년 안에 전세 제도는 자동 소멸됩니다. 매매가보다 전세가가 저렴하면은 ETF 배당 수익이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어차피 그렇기 때문에 전세 제도는 여기서 바로 뽀록이 나고 바로 사라지게 되어 있는 구조다. 그런데 카르텔은 절대로 이런 일을 하지 않을 것이다. 말씀드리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